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송파점 원장 안홍식입니다. 오늘은 무더운 여름철 땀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땀복을 입고 운동하면 정말 살이 빠진다. 땀을 많이 흘리면 운동 및 체중 감량 효과가 클 것으로 생각해서 통풍이 잘 되지 않는 땀복을 입는데 땀이 잘 증발되지 않아 체온이 상승하고 탈수가 심해집니다. 땀복을 입으면 일시적으로 몸무게가 줄어들 수 있는데 물을 마시면 다시 원래의 몸무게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땀을 지나치게 많이 흘리는 방식으로 살을 빼는 거는 뭐 금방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운동 중에 흘리는 땀과 사우나에서 흘리는 땀은 다를까? 운동이나 사우나를 할 때 흘리는 땀의 성분은 모두 같습니다. 일부에서는 운동으로 흘리는 땀에는 노폐물이 빠져나온다고 하는데 실제로 땀을 통해서 노폐물이 빠져나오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냥 미미한 정도라서 무시해도 될 만한 수준입니다. 노폐물은 대부분 신장을 통해 소변을 통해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은 또 따로 있다. 한방에서는 사람의 체질을 태음인, 소음인, 태양인, 소양인으로 나누는데 각각의 체질에 따라서 땀이 나는 정도가 다릅니다. 몸에 열이 많아 땀이 많이 흘리는 체질은 태음인과 소양인입니다. 이런 체질은 땀이 덜 나는 추운 계절에 오히려 컨디션이 좋고 더워지는 시점부터 체력이 확 떨어집니다. 땀이 많은 태음인이나 소양인은 시원한 콩국수나 오미자 냉채, 싱싱한 채소류, 해물류, 메밀국수, 수박화채, 오이냉채 같이 열을 내려주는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땀이 날 때 사용하는 데오드란트, 건강에 나쁘지 않을까요? 데오드란트는 모공에 화학성분을 뿌려서 땀, 땀 냄새를 줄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사용으로 피부에 따가운 증상이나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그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은 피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의학에서 본 땀이 나는 부위별 건강상태, 두한, 땀이 주로 머리에 나는 증상, 양의 기운이 부족하면 머리에 땀이 많이 납니다. 양기를 충분히 보충해주는 처방이 필요합니다. 수족한, 손발에 땀이 많이 나는 증상, 위장에 열이 몰리면서 사지로 퍼지지 않고 뭔가 제대로 순환이 안 돼서 손발에 땀을 많이 나게 만듭니다. 편신한, 한쪽 몸에 땀이 많이 나는 증상, 몸에 기의 순환이 좋지 않아 생기고요. 중풍이나 마비장세가 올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주로 중풍 후유증 환자에게 많이 발견됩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